한결아, 여기 어디야?
제천.
여기 뭐 하는 거야 오늘?
두부 만드는 날. 두부 두부 손두부 두부 두부 손두부.
맛있겠다.
손이 많이 가서 손두부냐. 온몸이 부서져도 대답은 없네.
두부 먹기 힘들다.
손두부 손두부 그게 뭐길래 땀과 피를 흘려도 돌아오는 건 뭔데.
아기들한테 이런 걸 시키다니. 두부 먹게 해준다 했는데 또 일 시키고.
이게요, 갈비 저 소나무 밑에서 끌어왔잖아. 불 떼려고요. 불 살게. 두부, 손두부 하려고. 손님이 와가지고 손두부 해주려고.
불을 해놓고 가면 이게 바로.
아, 불 꺼졌네?
얘한테 눈이 없었으면 벌써 붙었을 건데. 엄청 더딘데 오늘.
뭐가 잘못됐어요?
저기 할머니 저거 좀 달라가지고.
뭐야?
초.
초?
초동가리.
초동가리?
초동가리 달라고. 이거.
아버님이 초 좀 주래요, 초.
초요 가져가는 거예요. 야, 그 눈이 어제 있어서 쳐내가지고 무거워서 그렇게 불이 안 타.
손으로 들어요, 피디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
이제 오는데 뭐.
와!
들어.
누구요?
너 밥 많이 먹네.
저 별로 안 먹는데.
허리 펴, 허리 펴, 허리 펴.
두부 먹기 힘들다.
아버님, 초 갖고 왔어요. 근데 이거 어디다 쓰는 거예요?
불 붙이려고.
아, 이게 더 불이 잘 붙어요?
어.
아, 신기하네.
비누도 빨래 비누도 잘 타 이런 데 넣으면.
네.
초 넣으니까 갑자기 활활 타요.
기름 역할을 하나 보다.
기름 역할이 똑같지 뭐.
와, 불 대박이다.
이거 연기가 원래 미인을 따라다녀.
아, 그러니까 이뻐도 힘들다.
그래서 여기다 볶아 미지물을 이거 이 물을 밖에 쓰다가 한 4개, 3개 퍼다 부어야 돼. 조금씩. 잘해 미끄러져.
아버님 저 잘하죠?
잘했는데.
저 잘하죠?
<laughs> 못하는 사람이 원래 그런 소리 하거들라? <laughs> 저 난구 갖다 줘, 나무. 할아버지 옆에 갖다 줘.
알겠어요. 아버님, 저 두부 직접 만드는 거 처음 봐요.
처음 봐.
네.
아버지, 두부 자주 해드세요?
요번 명저 저기 설에도 네 번을 한 걸 뭐 우리가.
미끄러지지나 말아.
왜 거기서 왜 먹어?
땅에 놔둬.
여기다 쓰는 거 아니야?
어.
니네 만드네.
거기 여기다 부, 거기 여기다 도로 부.
아, 니네 이런 거 잘 배워야 돼. 시집가서 하려 해 먹으려면.
하지 말지 뭐, 그죠?
안 해 먹으면 되지.
안 해 먹으면 되지.
사서 먹으면 되고.
시골만 시집 안 갈 거예요.
아버님이 사 먹으래요.
아니, 만들어 먹는 게 맛있는 게 하는 얘기지.
어머니, 영시 어머니, 어쩐 일로 오셨어요?
이거 두부 했는데 도와주러 왔지? <laughs>
이제 퍼부봐.
이건 대체 좀 이거.
얘 먹으면 안 돼요?
가만 있어봐. 뭘 먹어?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이거야 먹지. <laughs>
아니, 콩 간 거니까 맛보고 싶어서.
먹어봐, 먹어봐.
아, 이건 먹으면 돼. 이거야 맛있지. 생콩이 왜 맛있어? 안 맛있지.
먹어봐.
저게 콩국수 아니에요?
끓어야지 먹지.
그러니까 생콩을 누가 먹어? 비려, 이거 비려 지금 먹으면.
그럼 못 먹어. 비리요. 당뇨 있는 사람은 안 비리라대.
다시 먹어봐.
이거를
나 당뇨 있나 보다.
안 비리요?
안 비린데?
<laughs> 어머머, 저 콩 먹는 거 봐.
해가지고 먹었다니까.
<laughs>
안 비려? 맛있는데? 고소한데?
별꼴이요?
비리요.
비리요. 아이고.
당이나 그럼 봐.
그래, 당조사 이따 할아버지한테 해달라 그래봐.
한결아, 여기 어디야?
제천.
여기 뭐 하는 거야 오늘?
두부 만드는 날. 두부, 두부, 손두부.
두부, 두부, 손두부 이거 하나 못해.
손두부. 오늘은 두부하는 날.
오늘 두부 하는 날.
하나, 둘, 셋, 넷. 두부, 두부, 손두부.
맛있겠다.
만족해요? 악마 만족해요? 악마 만족하냐고요.
악마 같은 정피디.
아기들한테 이런 걸 시키다니.
두부 먹게 해준다 했는데 또 일 시키고.
아, 와가리 크네 이거.
그럼 얘는 버려요?
아니요.
비지 해 먹어.
방에다가 3일 자야 돼. 띄워야 돼.
그럼 자면 뭐가 돼요?
저기 비지장.
아, 비지찌개.
어.
맛이 없어. 하루 조금만 띄우면 돼.
그게 뭐야?
간수물.
야야야.
근데 간수를 왜 넣는 거예요?
두부가 되라고.
두부. 두부 엉기라고. 시내들은 아무것도 몰라.
에이, 엄마들도 몰라.
엄마들도 많이 몰라. 시내에서 커서 시내에서 한 사람은.
진짜 단단해지네.
신기하지?
신기하다 진짜.
자세히 들다봐 재미있어. 또 이것도 막 주면 안 돼. 이거 기술적으로 줘야 돼.
기술은 뭐 기술이야. 그냥 주면 되겠지.
간수 비슷하게 해요. 아. 자세히 봐봐.
우와. 이 물이 이렇게 다 되네요?
두부 되는 거 봐봐. 그럼.
아, 배고프다.
어머, 이거
아, 맛있겠다.
물 맛있겠다. 그래.
조금만 하면 돼.
그나 많아. 두부판. 엎으면 괜찮아. 누르면 다 이쪽으로 와.
몰라? 아니야, 봉고차. 니들 타고 한 거. 요즘 있는 사람이야?
응.
컨테이너? 아, 빨리 되겠다.
그렇게 이렇게 내가 할게.
두 개 나야 되잖아. 그지? 하나만 나오면 돼?
아까 엄청 갔지, 아침에. 택시 불러가지고 택시 타고 왔지.
삐뚤어도 할 수 없어.
이걸 너무 누르면 맛이 없어.
술두부인데 막 가살 거 잘 됐어.
어우, 잘 됐네요.
뭐 그래도 그렇게 비기 싫진 않다, 그죠?
두부나 조금 먹으면 돼. 손도.
예, 여기서 조금. 그래도 이거는 그냥 소탱도 치거든.
아, 이렇게 쫑쫑 썬 거를.
이제 먹는 거 배웠어?
이제 알았어요.
맛 조금 알고지. 맛 좋지 뭐 구수한 게. 뭘 먹으려래요?
주연을 하나 줬더니 덜 익었다.
이 콩도 사면은 잘못하면
오늘 완전 완전 고소해요.
아, 진짜 맛있네요. 고소하네.
응, 고소해.
사는 거하고는 차원이 틀리잖아, 그치?
그럼.
완전 달라요, 사 먹는 거랑.
저거 밥을 안 먹을까? 꺼야지.
아빠, 막혀서 맛있어요.
그럼.
그치?
내가 먹을 것 같다면
순두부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많이 먹어.
완전 고소고 부들부들하고 야들야들하고.
많이 먹어.
아, 두부가 이렇게 맛있지?
그러니까.
두부가 맛있대요.
김치가 일단 맛있어요, 어머니.
진짜 맛있다.
아니, 김치 잘 익었다.
김치 맛있어요.
할머니 손만 가득한 밥상 위에 고봉밥 한 그릇 김치척 올리고 세상 시름 잊게 하는 그 맛에 오늘도 배부르게 웃는다네. 밥 먹고 다니냐 이 녀석아, 속 차려야지 힘이 나지 않겠냐. 땀 흘린 정성으로.